선물 김용빈을 팬에게 받은 전설의 선물의 충격. 손빈아마저 질투하게 만든 그 정체는? 선물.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에라 트로트 TROT 채널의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정말이지 믿을 수 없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을 여러분께 낱낱이 밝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미스터트롯 삼 인천 콘서트 현장에서 모두의 예상을 완벽히 뒤엎고 한 가수의 손에 상상을 초월하는 초호화 선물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순간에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들마저 경악과 질투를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경이로운 일이 벌어졌기에 무대 뒤편은 일순간 싸늘하게 얼어붙었으며 심지어 선물 당사자인 김용빈 본인조차 충격적인 무반응으로 현장을 압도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전설의 선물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마치 베일이 벗겨지듯 생생하게 파헤쳐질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에 여러분의 심장이 다시금 뜨겁게 뛰기 시작할 것입니다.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의 가장 뜨거운 호기심을 채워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천 콘서트, 그 뜨거운 열기 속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과 유월 일일 이틀에 걸쳐 인천 송도 컨벤시아는 그야말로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설렘과 기대감으로 공기마저 후끈 달아올랐던 그곳은 바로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 인천 공연이 총 사 회에 걸쳐 성황리에 열린 영광스러운 무대였습니다. 탑 육을 빛낸 이름들, 즉 김용빈, 손빈아, Cheon Nok-dam, 천길, 최재명, Choo Hyuk-jin. 이 여섯 명의 트롯 영웅들은 자신들의 모든 혼과 열정을 쏟아부어 무려 세 시간 동안 감동과 환희, 그리고 잊지 못할 전율이 가득한 무대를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현장을 직접 찾은 수많은 팬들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에 함께 울고 웃으며 인생에서 지울 수 없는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뜨거운 함성과 박수는 공연장을 가득 채웠고 모든 순간이 역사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만큼 빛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감동적인 순간들 중에서도 공연이 끝난 뒤에도 유독 김용빈의 이름이 끊임없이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심지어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까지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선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아니 감히 꿈꿀 수도 없었던 별표, 별표, 초호화 팬의 선물 별표 별표, 이 그의 손에 도착했던 충격적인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 순간을 지켜본 그의 동료, 가수 손빈아는 별표 별표 진짜 질투난다.
별표 별표는 솔직한 외마디와 함께 말을 잇지 못했고 정작 선물의 주인공인 김용빈 본인은 별표 별표, 충격적인 무반응 별표 별표이라는 전례 없는 반응으로 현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선물이기에 이토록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고 심지어 스타의 반응마저 얼어붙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그 미스터리는 지금부터 더욱 깊이 파고들어 갈 것입니다. 전설의 선물, 그 실체는? 무대가 막을 내린 직후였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환호성이 채 가시기도 전에 무대 뒤편의 분주함 속에서 김용빈을 향해 조심스럽게 건네진 한 박스에 모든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언뜻 보기에 작아 보였지만 손에 쥐었을 때 느껴지는 묵직한 무게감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박스의 상단에는 별표 별표 To 용빈 from Tokyo with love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온 선물이라니 모두의 호기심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일본 팬덤의 뜨거운 열정이 드디어 한국까지 전해진 것일까? 의아함과 기대감 속에서 김용빈이 조심스럽게 박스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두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든 믿기지 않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박스 안에는 무려 이십사 케이 도금으로 제작된 도쿄타워 한정판 오르골이 고고한 자태를 뽐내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오르골이 아니었습니다. 이 오르골은 일본의 유명 장인 브랜드와 김용빈의 팬들이 직접 콜라보하여 심혈을 기울여 만든 세상에 단 하나뿐인 한정 수제 오르골이었습니다. 장인 정신과 팬들의 순수한 열정이 결합된 그야말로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오르골의 태엽을 감아 돌리자 김용빈의 라이브 무대 중 수많은 팬들을 감동시킨 명곡 아름다운 강산의 엠알 편곡 버전이 마치 실제 공연처럼 잔잔하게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오르골 상단에 정교하게 제작된 도쿄타워 미니어처에는 팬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가 레이저로 섬세하게 각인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선물이 아닌 팬들의 마음과 혼이 담긴 살아있는 예술 작품이자 한 가수를 향한 무한한 사랑의 상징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선물을 듣자마자 저 역시 소름이 돋았습니다. 단순히 비싼 선물이 아니라 한 아티스트를 위해 이렇게 섬세하고 정성스러운 기획과 제작 과정을 거쳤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팬덤의 진심과 장인 정신이 만나 탄생한 이 오르골은 물질적인 가치를 넘어선 무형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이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손빈아, 그 질투의 순간. 이 전설적인 선물을 처음 본 사람은 정작 김용빈도 현장의 수많은 스태프도 아닌 바로 그의 옆에 서 있던 손빈아였습니다. 선물 전달 과정에서 우연히 김용빈의 옆자리에 있던 그는 김용빈이 박스를 열어 선물의 실체를 확인하는 순간 그 자리에서 그대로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의 눈은 놀라움과 부러움으로 휘둥그레졌고 입은 벌어진 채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잠시의 정적이 흐른 뒤 손빈아는 마치 꿈을 꾸는 듯한 목소리로 감탄사를 쏟아냈습니다. 어, 이건 뭐야? 형, 진짜 부럽다. 이거 나도 받고 싶다. 이건 사랑을 넘은 집념이야. 저런 팬이 있다는 게 너무 부럽다. 손빈아의 이러한 솔직하고 인간적인 감탄사는 현장의 카메라에 고스란히 포착되었습니다. 그의 꾸밈없는 반응은 이후 무대 뒤 인터뷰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별표 별표 질투의 손빈아 짤 별표 별표로 불리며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습니다. 팬들은 손빈아 씨 표정이 바로 내 표정이다. 진솔함에 더욱 반했다. 진정한 팬심이 어떤 것인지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이라며 뜨거운 공감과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손빈아의 부럽다는 외침은 단순한 질투를 넘어 그 선물이 얼마나 특별하고 감동적이며 한 가수를 향한 팬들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모두에게 각인시켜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리얼한 반응은 그 선물 자체가 가진 가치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김용빈의 무반응, 그 숨겨진 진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모두가 손빈아처럼 감탄과 부러움을 쏟아낼 것이라고 예상했던 그 순간 선물 당사자인 김용빈의 반응은 그야말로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박스를 받고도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기쁨이나 놀람, 감사 같은 일반적인 감정의 동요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고요하게 눈을 감은 채 흘러나오는 자신의 노래, 아름다운 강산을 들으며 오르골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아주 천천히 마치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깨지기 쉬운 보물이라도 되는 양 선물 박스를 다시 닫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의 흔적도 없었고 오직 깊은 고요함만이 감돌았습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스태프들은 김용빈의 이러한 무반응에 오히려 당황하고 의아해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리거나 크게 기뻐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것이 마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그저 침묵했습니다. 모두가 궁금해했습니다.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왜 그토록 엄청난 선물 앞에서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을까? 그의 무반응은 현장의 모두를 얼어붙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이 미스터리한 무반응의 진실은 뒤풀이 자리에서 스태프들이 조심스럽게 김용빈에게 그 이유를 물었을 때 비로소 밝혀졌습니다. 그의 조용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담은 한마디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스태프들마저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말로 반응할 수 있는 선물이 아니에요. 너무 크고 너무 따뜻해서 오히려 제가 부족해 보였어요. 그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그 울림은 마치 깊은 호수에 돌을 던진 것처럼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선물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벅차서 경박하게 감탄사를 내뱉거나 겉으로 드러나는 기쁨을 표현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의 진심은 말을 아끼고 감정을 마음속 깊이 오래도록 간직하는 방식. 이것이 바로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진정한 마음이자 깊은 감성이었습니다. 그는 겉으로 드러나는 과장된 표현보다 마음속 깊이 팬들의 사랑과 감사함을 새기는 진정한 아티스트였던 것입니다. 그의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마음을 아는 사람, 팬들의 사랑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무반응은 사실 그 어떤 감격적인 반응보다도 더욱 큰 감동과 울림을 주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김용빈 씨의 깊이 있는 내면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감사하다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감동과 책임감을 느꼈기에 오히려 침묵이라는 방식으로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려 했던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의 이러한 진심은 팬들에게 더욱 강력한 울림을 선사하고 그를 향한 팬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국경을 넘은 울림, 김용빈의 영향력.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팬심에도 언제나 진심을 노래하는 남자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영혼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천 콘서트에서 김용빈은 첫째 날에는 가슴 절절한 명곡 님과 함께를, 둘째 날에는 따뜻하고 깊은 감동을 주는 사랑이여를 무대에 올리며 감정의 정점을 보여줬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겉으로는 잔잔하게 들렸지만 그 속에는 폭풍과 같은 깊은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숨죽여 집중했고 수많은 이들이 눈물을 훔치며 그의 목소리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울림이 국경을 넘어 일본 팬들의 마음까지 뜨겁게 사로잡았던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인간의 보편적인 감성을 건드렸습니다. 실제로 일본 티비에스 방송은 이번 주 뉴스 보도에서 김용빈을 별표 별표, 한국 트로트계의 다이아몬드, 별표 별표라고 표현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치유이며 고귀한 예술이며 기적이다 라고 소개하며 인천 콘서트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음악이 일본 열도에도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으며 그의 예술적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의 영향력이 일본 주류 언론을 통해 확산되고 있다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음악 커뮤니티에서도 김용빈의 직캠 영상이 조회수 삼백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수많은 중국 팬들은 그의 노래에 열광하며 그에게 별표 별표 중화권 감성 파괴자 별표 별표라는 별칭까지 붙여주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노래는 언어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으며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서의 잠재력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미 국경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뜨거운 팬심, 해외 단독 팬미팅의 가능성. 이번 전설의 선물 사건 이후 김용빈을 향한 일본 팬덤의 열기는 그야말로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일본 팬카페 용빈노 하이카리, 용빈의 빛, 는 도쿄 또는 오사카에서 김용빈 단독 팬미팅을 열어달라는 강력한 요청과 함께 대규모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불과 하루 만에만 이천 명이 넘는 팬이 이 서명에 자발적으로 동참했습니다. 이토록 폭발적인 팬심은 일본에서 김용빈의 위상이 얼마나 높고 그의 존재감이 얼마나 큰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직접 보고 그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듣고 싶어하는 간절한 염원을 이 서명 운동을 통해 표현했습니다. 이에 소속사 측은 일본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연내 일본 공식 이벤트 개최를 신중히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팬들의 강력한 요청과 소속사의 긍정적인 검토는 김용빈의 첫 해외 단독 이벤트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일본에서 단독 팬미팅이 성사된다면 이는 김용빈에게 또 하나의 전설적인 기록으로 남을 것이며 그의 글로벌 팬덤을 더욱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단순한 공연을 넘어 문화교류의 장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소식을 접하면서 김용빈 씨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음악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에 닿고 있으며 이는 그의 팬덤이 국경을 넘어서 확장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일본 단독 팬미팅이 성사된다면 이는 김용빈 씨의 커리어에 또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세계 무대를 누빌지 기대됩니다. 김용빈, 그의 노래는 사랑이자 희망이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희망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누군가의 인생에 영원히 머물고 싶은 그런 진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에게 위로를 주고 지친 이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어 삶을 살아갈 힘을 얻게 만듭니다. 그가 받은 도쿄타워 골드 에디션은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팬들의 순수하고 위대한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의 물증이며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살아 숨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입니다. 그 선물을 통해 팬들은 김용빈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우리의 삶의 빛이고 희망이며 우리의 영원한 죄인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존재 이유입니다.
김용빈.
그 이름 하나만으로 누군가는 절망 속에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무대에 오를 때 그 특별한 선물은 다시 한번 그의 가슴 속에서 조용히 연주되고 있을 것입니다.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그의 진심이 만들어낼 또 다른 전설을 기대하며 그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우리는 김용빈이 앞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김용빈 씨의 이번 전설의 선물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앞으로 그가 어떤 멋진 활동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트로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